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매물번호 사, 삼, 구, 삼, 영, 육. 강원 횡성군 청일면. 앞이 확 트여 있어 조망권이 좋은 편이고 집 뒤로는 나지막한 산이 둘러싸고 있어 아늑한 느낌이 들고 편의시설이 가까워 생활하기 편리하고 넓은 토지가 있어 귀농귀촌주택으로 매우 적합한 저렴한 전원주택을 매매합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대지 한 필지 육백삼십사 제곱미터 백구십이 평이고 같은 세 필지로 각각 팔백오십사 제곱미터 이백오십팔 점 삼 평, 삼백팔십 제곱미터 백십오 평, 이백팔십사 제곱미터 팔십육 평으로 네 필지 합친 총 토지 면적은 이천백오십이 제곱미터 육백오십일 평으로 상당히 넓고 약 삼 미터 폭 국유지 도로용지를 사이에 두고 모두 붙어 있으며 네 필지 합친 땅 모양이 좋고 주차는 다섯 대 정도 가능합니다. 건물은 이천이 년 칠월에 준공된 조적조 블럭조 일 층 단독주택과 창고로 이루어져 있고 집 앞이 확 트여 있어 조망권이 좋아 답답하지 않고 시원하며 집 뒤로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따뜻하고 안정적이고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 주택은 구십구 점 육일 제곱미터 삼십 점 일 평으로 튼튼하고 깨끗하며 풍수적으로 좋은 동남향 집으로 햇빛이 잘 들고 넓고 쾌적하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이 있고 넓은 테라스 데크가 있어 야외에서 식사나 차를 마시기 매우 좋고 창고는 등기 면적이 사십팔 점 칠오 제곱미터 십사 점 칠 평이지만 창고 지붕을 연장해서 만든 추가 공간이 꽤 넓어서 물건을 보관하기 매우 편리하고 기타 공간이 삼 점 영오 제곱미터 영 점 구 평이 있어 총 건축 면적과 연면적은 백오십일 점 사일 제곱미터 사십오 점 팔 평으로 넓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가까운 거리에 버스가 다니고 케이티엑스 둔내역과 영동고속도로 둔내 아이씨가 차로 십육 분 거리에 있고 횡성 시외버스터미널이 차로 이십육 분 거리에 있으며 청일면 행정복지센터와 농협은행과 하나로마트가 차로 사 분 거리로 가까워 관공서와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편리하고 송우리 계곡이 차로 사 분 거리, 횡성호수가 차로 십이 분 거리로 가깝습니다. 이 매물은 앞이 확 트여 있어 조망권이 좋은 편이고 집 뒤로는 나지막한 산이 둘러싸고 있어 아늑한 느낌이 들고 청일면 소재지 편의시설이 가깝고 가격이 가치 대비 저렴하고 깨끗하고 튼튼한 넓은 단독주택과 넓은 토지가 있어 귀농귀촌주택으로 매우 적합합니다. 토지면적 이천백오십이 제곱미터 육백오십일 평, 건축면적과 연면적 백오십일 점 사일 제곱미터 사십오 점 팔 평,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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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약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여덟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